대학 합격의 길로 안내하는 2교시 합격 레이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2017학년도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자기소개서 작성 시기와 작성 요령 그리고 유의사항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격 레이더 첫 번째로 자기소개서 작성 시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자기소개서는 금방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계획을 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시기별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자, 이미 지난 5월엔 자기소개서 소재 및 글감을 마련해야 했을 텐데요. 만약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6월 모평이 지난 지금 소재를 정한 후 글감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각 문항에 맞춰 논리적인 서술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빠르면 9월 초에 원서 접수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7월에는 자기소개서 초안을 작성하는 듯 본격적인 서술 작업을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8월 초엔 지원하는 대학에 맞춰 조금씩 수정을 해야 하고요. 이후 지속적인 수정 보완 시간을 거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합격 레이더 다음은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우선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소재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키워드만 써서 정리하는 작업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신이 한 활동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찾아 키워드를 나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소개서의 반은 소재에서 시작한다는 말도 있는데요. 따라서 한 번에 다 쓰려 하면 오히려 좋은 소재를 놓칠 수 있으니 틈틈이 찾아서 많이 정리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인 작성 요령을 알아볼까요? 화면 보시죠. 자, 자기소개서는 자신의 전부를 보여주기보다는 자신의 강점을 선택한 후 설득력 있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과학교과 1등급, 교내 경시대회 수상, 과학 관련 연구 동아리 활동 등이 있다면 모두 나열하는 것보다 하나에 집중하거나 아니면 한 항목으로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동아리 활동이라면 가입 동기와 구체적 활동 과정 등을 통해 본인이 배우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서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을 선택한 후 집중하는 전략으로 쓴다면 효과적인 자기소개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짧고 명료한 문장으로 나타낼 필요가 있는데요. 긴 문장을 읽다 보면 지루해지기 쉽고 문장의 핵심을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짧고 명료한 문장으로 써야만 좋은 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 자신보다 주변을 먼저 둘러보고 남을 도우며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식의 길고 장황한 문장보다는 남을 먼저 돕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는 간단하고 명료한 그런 문장이 더 좋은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짧게 표현이 가능한 문장을 굳이 늘리는 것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두괄식 서술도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자기소개서에서 요구하는 내용에 대한 답은 글의 서두에 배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즉, 글의 배열을 동기, 과정, 목표의 순으로 나타내는 것보다 목표, 동기, 과정으로 쓰는 것이 올바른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자기소개서를 다 썼다면 꼭 점검을 두세 번 정도는 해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간혹 수정이 안 된 서류를 제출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학이나 학과 명칭의 기본적인 사항부터 맞춤법, 띄어쓰기 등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류가 날 때가 많습니다. 제출 전에 반드시 인쇄한 후 여러 번 확인하도록 해야 합니다. 자, 기본적인 사항을 우선 점검한 후 위에서 열거한 그 요령에 맞게 내용이 잘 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합격 레이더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를 준비할 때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자기소개서는 내가 쓰고 싶은 내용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렇다면 어떤 점에 주의하면서 어떤 점을 주의 깊게 봐야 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자, 가장 기본적인 것은 기록해서는 안 되는 내용을 넣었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서술된 내용이 훌륭하다 하더라도 0점 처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각 대학에서 자기소개서 유의사항을 공통적으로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한 후에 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전공 적합성과 지원 동기 등이 적절하게 서술되었는지를 봐야 하는데요. 간혹 여러 모집 담임에 지원할 경우 같은 내용을 여러 학과에 그대로 제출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가 내가 이 학과 또는 이 모집 담임에 적합한 이유를 소개하는 서류인 만큼 전공 적합성과 지원 동기 등을 적절히 서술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자신만의 스토리가 잘 담겼는지 확인하는 과정도 필요한데요. 보통 학생부는 결과 중심의 서류이기 때문에 많은 대학에서 자기소개서를 통해 성장 가능성과 잠재 능력을 평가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학생부에서 파악하기 어려운 자신만의 스토리를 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할 것은 수정 과정에서 자신의 색깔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각종 미사여구로 화려하게 작성하는 것보다는 남들과 다른 나만의 경쟁력을 진솔하게 써내려가는 것이 중요하죠. 때문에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수정을 하는 것보다 표현이 다소 거칠더라도 본인만의 스토리가 색깔을 잃지 않도록 작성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2교시 합격 레이더 오늘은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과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윤상형의 합격 레이더였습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